이제 확률의 뜻이라고 얘기하는 파트, 오늘은 확률이라고 얘기하는 것의 기본적인 개념을 잡으려고 합니다. 사실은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중학교 때 이 학년 때 배웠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확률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라고 얘기하면 어, 여러분들 이전에 하나의 사건이 일어난대. 이제 되게 어렵게 얘기할게요. 일어날 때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수에 대한 값으로 나타내는 것을 확률이라고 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 라고 얘기할 때 어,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봐봐. 이 생각을 하면 돼요. 어떠한 행동을 할 겁니다. 이제 수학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확률을 접근하는 걸 정확하게 배우는 거야. 어, 어떤 시행을 할 겁니다. 했을 때 여러분들이 나올 수 있는 표본 공간의 근원 사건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졌어. 주사위를 던지게 되면 표본 공간이 나오는 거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잖아. 그지? 그런데 가능성이 다 똑같다라고 얘기할 때, 그러니까 모든 정도로 어떤 시행이든지 표본 공간의 근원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이 가능성이 다 똑같다라고 얘기할 때 어떤 사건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이, 사, 육이라고 얘기한다면, 이, 사, 육이라고 얘기한다면 우리가 A집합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러니까 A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을 어떻게 하느냐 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피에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이 P자라고 얘기하는 건 probability라고 얘기해서 가능성에 대한 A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이라고 얘기하면 전체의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에서 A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개수에 대한 모습을 확인하는 것을 우리가 어, 확률이다 라고 얘기하면 돼. 그러니까 중학교 때 이러죠. 여러분들 전체 경우의 수분의 특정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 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이제는 표본 공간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근원 사건의 개수분의 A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어, 사건의 개수를 우리가 뭐라 그런다? 피에이, A가 일어날 확률이라고 얘기한다. 요것을 우리가 수학적 확률이라고 얘기합니다. 사실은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모두 같다라고 가정해 놓고 문제를 풀어가는 거죠. 그렇지만 그 내용이 정확하진 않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선생님이 수학적 확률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수학적 확률. 그럼 두 번째 뭘 배우느냐? 통계적 확률이에요. 통계적. 통계적 확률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주사위를 한 번 던졌어요. 그런데 일의 눈이 나올 확률 구하세요. 그럼 여러분 대부분 다 육분의 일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근데 진짜로 여섯 번 던지면 한 번이 나오느냐? 그렇진 않잖아. 그지? 그래서 통계적 확률은 수학적 확률에 대한 어떤 여러분들이 접근 방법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해 놓고 이제 문제를 풀어간 건데, 무수히 많이 시행을 합니다. 무수히 많이 시행을 하고 난 다음에 봤더니, 알았어? 봤더니 여러분들이 수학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과 확률과 무수히 많이 시행을 했더니 통계적 확률이, 통계적 확률이 여러분들이 어, 근사값으로 표시가 될 수 있더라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수학적 확률과 통계적 확률을 거의 이제 따로 보지 않고 하나로 보는 형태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배우는 것이 뭐냐면 어, 기하학적 확률이에요. 기하학적. 기하학적 확률이라고 하는데 기하가 뭐야? 도형이잖아, 그지? 왜냐하면 개수를 못 세는 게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개수를. 개수를 셀 수 없는 거. 즉 다시 말하면 부피라든지 넓이라든지 못 세잖아. 그지? 시간의 흐름 못 세잖아. 그러니까 도형으로서 여러분들이 확률을 문제를 풀어가는 것을 우리가 기하학적 확률이라고 얘기하는데, 선생님이 이제 일반 시간, 일반 수업 시간에 얘기할 때 애들한테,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우의 수분의 경우의 수가 확률이었, 전체 경우의 수분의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가 확률이었다면, 기하학적 확률에서는 전체 넓이분의, 여러분들이 전체 분의 넓이분의 뭐야? 특정 사건에 대한, 그러니까 사건이라고 얘기하면 특정한 넓이, 특정한 넓이, 특정한 넓이도 확률이다. 그 다음에 전체 부피분의 특정한 어떤 우리가 선택되는 부피도 확률이다. 그 다음에 길이분의, 전체 길이분의 특정한 거의 길이도 뭐야? 확률이다. 그러니까 단위가 같게끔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는다면, 단위를 같게끔 만들어 놓는다면 이렇게 확률로 전개시킬 수 있다. 근데 사실은 수학적 확률, 통계적 확률, 통계적 확률은 거의 나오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별로 신경을 안 쓴다 그래도 기하학적 확률은 문제를 풀어갈 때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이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계식을 직접 다 세워가는 연습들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확률의 기본 성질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당연히 상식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인데 문제에서 가끔씩 까먹고 적용을 안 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문제 적진 않, 않을게요. 어떤 확률이 일어날 확률은, 야, 얘들아, 어떤, 어떤 경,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구할 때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니? 라고 얘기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맞죠? 잠깐 적어줄까요? A가 일어날 확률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있니? 이건 당연한 거야. 영보다 크거나 같고 뭐야? 일보다 작거나 같고. 영이 될 확률은 뭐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확률. 일이 될 확률은 뭐지? 반드시 일어날 확률이라고 얘기하잖아. 이 당연히 상식인데 문제를 풀어갈 때 가끔씩 여러분들이 조건에서 빼먹는 경우들이 있다. 그 조건을 사용해야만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데 저 조건을 사용하지 않아서 문제를 못 풀어가는 학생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상식이다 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상식선에서 반드시 이해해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문제 풀어가는데 이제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확률의 뜻이라고 얘기하는 파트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